안녕하세요, 따라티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따렉스를 보고 계십니다. 따렉스는 캠핑카로 구변을 받은 저의 세미 캠핑카입니다. 명색이 캠핑카인데 외관이 뭔가 좀 부족해 보이네요. 사실 저는 몇 가지 이유로 차를 캠핑카 느낌이 안 나도록 유지를 하고 있는데, 간단한 이유는 스텔스 차박 같은 걸 할 때 좀 더 눈치가 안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이고, 더 원초적인 이유는 차량 외부에 어닝 같은 걸 달게 되면 자동 세차를 할 수가 없고, 또 차량 운행 시 풍절음 같은 것들이 심해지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들을 달지 않고 있어요.
따라티비.
오늘은 차량 외부에 거추장스럽게 어닝을 달고 다니지 않아도 어닝이 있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소에서 방수 천막 오천 원짜리를 샀습니다. 그리고 스트링에 천 원, 단조팩에 두 개 박으면 되니까 삼천 원, 그리고 또 모양을 내려고 가랜드도 삼천 원 주고 사줬어요. 이 저렴한 제품들로 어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오천 원짜리 다이소 방수포를 먼저 바닥에 펼쳐줍니다. 사실 이런 방수포보다는 뭐 인터넷에서 미니 타프 이런 것들 한 이만 원대 팔고 있으니까 그런 걸 사시는 게 좀 더 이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의 가장 중요한 유리 흡착판. 저는 뭐 바람이 많이 부는 바닷가 같은 데서도 어닝을 칠 수 있도록 중형으로 좀 단단해 보이는 걸 구매를 했어요. 그런데 천 원대 소형 유리 흡착판을 사용하셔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먼저 이 유리 흡착판을 차의 앞유리 부분, 그리고 뒷 지붕 아무 곳에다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뭐 타프나 방수포의 한쪽 끝을 유리 흡착판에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 정도만 하면 끝났죠. 다들 이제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는지 아실 거예요. 먼저 삼천 원짜리 팩 박아주고 천 원짜리 스트링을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폴대가 남는 게 너무 많아서 딱히 가격 책정을 하지 못했는데, 폴대 두 개는 별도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세워주시면 간단하게 어닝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좀 밋밋하니까 삼천 원 주고 다이소에서 샀던 가랜드를 설치해 줘 봤습니다. 뭐 느낌 나나요? 저는 뭐 한 만 원 정도 비용을 들인 것 같은데 충분히 괜찮지 않나요? 저처럼 평소에 어닝을 잘 사용하시지 않고 스텔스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세차도 어렵고 다닐 때마다 풍절음에 시달리는 어닝을 설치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꼭 필요할 때 유리흡착판을 사용해서 어닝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아요. 엄청 간단하잖아요.
좋아요.
그럼 오천 원짜리 방수포에 방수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하도 더워서 물을 한번 뿌려봤는데 당연히 방수포니까 방수는 끄떡 없습니다.
주변에 물을 뿌려놓고 이렇게 그늘에 앉아 있으니 아, 이건 지상 낙원이 따로 없네요. 여러분들도 아직 어닝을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유리흡착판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어닝을 만드는 방법을 추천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